시편 백이십팔 편 우리 일 절로 육 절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백이십팔 편 일 절로 육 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백이십팔 편 일 절로 육 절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내가 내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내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내 집안 안방에 있는 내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내 식탁에 둘러앉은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이같이 복을 얻으리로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네게 복을 주실지어다. 너는 평생에 예루살렘의 번영을 보며 네 자식의 자식을 볼지어다. 이스라엘에게 평강이 있을지로다. 아멘. 어, 오늘 이 시편 백이십팔 편은 오늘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받는 축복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이 경외한다라는 단어를 되게 많이 알고 되게 많이 쓰죠. 근데 이 경외라는 단어가 어떤 단어라고 그랬어요? 이 경외라는 단어는 어떤 놀라운 광경을 봤을 때 너무 숨이 멎도록 뭐예요? 너무 좋아가지고 어떤 거예요? 그 감격에 거었을 때 그 마음. 아니면 내가 좋아하는 어떤 연예인을 만났을 때 너무 좋아가지고 어쩔 줄 모르는 그 마음. 아니면 여러분들이 그 옛날에 그때 첫사랑들 있잖아요. 여러분들이 좋아했던 오빠라든지 뭐 누나라든지 아니면 뭐 정말 내가 좋아했던 그 상대방을 만났을 때 어때요? 막 다가가서 뭐 하기 뭐 하잖아요. 막 어떻게 해요? 그냥 막 좋아서 어떻게 해서 어쩔 줄 모르는 그 마음. 이런 마음을 뭐라고 그랬습니까? 이 경외하는 마음이라고 그랬잖아요. 제가 언제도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어, 저도 교회를 다니면서 이 좋아하는 누나가 있었어요. 한 번은 이 저희 때는 이 놀이가 뻔했거든요. 여름에 겨울 때였는데 노는 게 뻔했어요. 그래서 뭘 했냐면 저희 때 전기 게임이라는 걸 했거든요. 혹시 전기 게임 뭔지 아시나요? 네. 이렇게 이불 같은 데 다 앉아가지고 동그랗게 앉습니다. 술래 한 명이 정해지면 술래를 빼고 나머지 손을 다 잡아요. 아, 근데 하필이면 이 술래, 그, 다 동그랗게 앉았는데 제 옆에 누가 앉았냐면 제가 좋아하는 누나가 <laughs> 앉은 거죠. 근데 여러분, 좋아하는 누나가 앉으니까 되게 마음도 떨리고. 근데 손을 잡아야 되는데 그냥 솔직히 좋아하지 않는 뭐 그냥 사람이라면 손 잡는 거 그냥 뭐 그럴 수 있잖아요. 아, 근데 이 손 잡을 때 어떤 마음이냐면 잡는 것도 막 여러분 손에서 땀 날 때 있잖아요. 제가 손에서 땀이 거의 안 나는 남자인데 아, 땀 나더라고요. 왜 그럴까요? 좋아하니까. 그러면 내가 누군가를 좋아하는 그 마음, 너무나 좋아해서 나타날 때 그 마음을 어떤 마음이라고 표현하냐면 이 경외한다라는 표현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요즘 이 수련회 중이잖아요. 제가 오늘 그래서 옷도 사실은 좀 편하게 입고 왔습니다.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목사님 왜 넥타이도 안 매고. <laughs> 예, 수련회 동안, 며칠 동안 좀 이렇게 편하게 좀 입고 싶은데, 여러분, 내가 수련회 때 우리가 말씀의 은혜도 사모하는데, 우리가 그 말씀의 은혜를 사모하는 중요한 이유는 뭐냐면 하나님이 너무 좋아서 뭐 하는 거예요? 말씀을 막 듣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 연애할 때는 내 상대방이 아무리 재미없는 행동을 하고 재미없는 말을 해도 어때요? 막 재밌어요. 세상에서 최고 재밌어요. 그 행동도 어때요? 너무 사랑스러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그래야 돼요. 내가 너무 사랑하는 사람을 만났을 때 그 기쁨 때문에 모든 것이 다 어떻게 돼요? 상쇄가 되잖아요. 우리가 은혜를 받는다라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이 강단에서, 본성전에 가든 지성전에서 영상으로 보든 뭐 하셔야 돼요? 막 가서 너무 좋아가지고 뭐 하셔야 되는 거예요? 네, 막 은혜가 넘쳐야 돼요. 이게 진짜 뭡니까? 은혜입니다. 은혜는요, 막 내가 어떻게 하고 싶어서 받는 게 아니라 내 마음이 정말 그 사랑의 마음을 안고 가면 어떤 마음이 될까요? 은혜가 돼요. 근데 그 그런 기대감도 없이, 여러분, 내가 좋아하지 않는 사람 만나러 갈 때 기대를 갖고 가나요? 아니에요. 여러분, 아무 남자 아무 여자를 만난다고 다 사랑하고 그런 거 아니잖아요. 정말 내가 좋아하고 내가 사랑해야 뭐예요? 그런 마음이 생기는 거예요. 그런 마음을 할 때는 옷도 어떻게 입고 가요? 좀 깨끗하게 이쁜 옷. 얼굴도 이왕이면 세수도 하고 화장도 하고 뭔가 좀 꾸미고 가잖아요. 그냥 별로 관계없는 사람 만나러 갈 때는 뭐 어떻게 해요? 뭐 그냥 뭐 그냥 세수만 대충, 대충 하고 온다든지 눈곱만 제거하고 온다든지 이게 달라요. 오늘 우리가 이 하나님을 경외한다라는 건 바로 그런 것이거든요. 우리가 은혜 받는다라는 건 바로 그런 것입니다. 오늘 바로 이 시편 백이십팔 편 기자가 그런 사람들이 누리는 축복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자, 그렇다면 오늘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누리는 축복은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 이 절 먼저 한번 읽겠습니다. 이 절 시작. 내가 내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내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오늘 이 말씀 뭡니까? 내가 하는 일마다 하나님께서 축복을 주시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내가 하나님을 사랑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면 하나님이 어떤 축복을 주신다고요? 이 절에 뭐라고 그랬어요? 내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요 내가 하는 일, 내가 복되고 형통한다라고. 즉 이 말은 내가 하는 일마다 하나님께서 축복을 주신다. 여러분이 수고, 내 손이 수고한 대로 뭔 일을 할 때마다 하나님이 복을 주신다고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좋겠습니까? 내가 행동한 행동 하나하나가 여러분에게 축복을 가져다 주는 도구가 될 수 있다라는 것, 얼마나 대단한 일이에요. 이게 여러분들이 평소 말하는, 평소에도 우리가 누리는 어떤 축복이에요? 네, 기적인 것이죠. 오늘 그런데 그 축복은 어떤, 어디에서 오느냐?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우리는 이십사 시간이 예배자여야 되는 거예요. 이십사 시간이 하나님을 사랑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오늘 여러분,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을 잘 섬기라고 오늘 하루를 저와 여러분에게 주셨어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오늘 하루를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어떻게 해주신다? 내가 하는 모든 일에 하나님께서 형통과 축복을 주시겠다라고 주님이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할 수 있길 바랍니다. 두 번째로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축복을 주시느냐? 우리 삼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내 집 안방에 있어 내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내 식탁에 둘러앉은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아멘. 여러분, 포도 열린 거 보셨나요? 우리 전명 집사님은 너무 잘하실 것 같아요. <laughs> 이번에도 포도 농사하시느라고 너무 고생을 너무 많이 하시는데, 집사님이 농사하는 건 하는 건 아니고 부모님이 하시는데 가서 딸이니까 또 도와주시느라고 고생 많으실 텐데, 저는 직접 포도를 따보진 않았지만 포도가 어때요? 포도 한 송이에도 포도가 수십 개가 달려있죠. 여러분, 그런 것들이 이 포도나무에 어떻게 열리나요? 주렁주렁 열리잖아요. 또 오늘 감람나무는 어떤 나무입니까? 당시에. 당시에 이 감람나무는 어떤 척박한 상황 속에서도 잘 자라는 나무요. 다음에 이 감람나무는 귀하게 또 쓰임받는 나무였습니다. 즉 하나님이 그 가정을 어떻게 해주신다? 복되게 해주신다라고 그랬어요. 어떻게 할 때요? 하나님을 경외할 때. 여러분, 내 가정을 복되게 만드는 것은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시면 됩니다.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면 자연스럽게 내 가정이 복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면 하나님은 내 가정에게 뭘 주셔요? 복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있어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최선을 다하셔야 돼요. 내가 하나님을 잘 섬기면 하나님이 자연스럽게 내 가정이 잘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축복을 해 주신다라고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약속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성경이 왜 무서워요? 왜 하나님의 말씀이 왜 무서울까요? 하나님은 약속하면 변개치 않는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성경이 기록하는, 기록된 내용들이 무서운 이유는 하나님은 자신이 약속하면 절대 지키셔야 되는 분이에요.
오늘 저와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면 하나님께서 뭘 주신다? 내 가정에 축복을 더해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의 자녀, 여러분 맨날 우리 이 새벽에 나와서 여러분 뭘 기도하세요? 아마 우리가 대부분 일 순위로 기도하는 내용이 뭡니까? 자녀를 위한 기도죠. 저도 아들 하나밖에 없지만 왜 아들 더 이렇게 자녀를 많이 못 낳냐라고 자꾸 저한테 물어보시는데, 예, 그것도 인간의 힘은 아닌 것 같습니다. <laughs> 여러분, 자녀가 하나가 됐던 둘이 됐던 몇 명이 됐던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가정, 우리의 자녀에 뭘 주신다? 하나님의 축복을 주신다라는 것. 그래서 저와 여러분 뭐 하셔야 될까요? 여호와를 경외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하나님께서 경외하는 자에게 무엇을 주시느냐? 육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육 절 시작. 네 자식의 자식을 볼지어다 이스라엘의 평강이 있을지로다. 내 자식의 자식을 본다라는 건 뭐예요? 뭔, 무슨 축복이에요? 장수의 축복을 누리는. 아유, 뭐 당연히 내 손자 볼 수 있죠. 손주 볼 수 있죠. 여러분 착각하시면 안 됩니다. <laughs> 우리의 생명은 누구에게 달렸다? 하나님께 달렸다. 여러분 이왕이면 내 손주가 뭐 하고 있는 게 좋아요? 잘 되고, 또 손주가 결혼하고, 또 손주를 증손자까지 보고 얼마나 좋아요. 요즘은 이제 대가족 시대가 아니어가지고 요즘은 이제 그냥 개별, 개인적으로 이렇게 소, 소그룹을 이루는 가족 형태인데, 여러분 내 자녀가 자식을 낳으면 행복해요, 안 행복해요? 제가 보니까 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하신 분들은 할머니, 할아버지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자기들이 자식을 키울 때도 사랑했지만 자식을, 자식보다 더 사랑할 때가 언제일까요? 네, 손주를 볼 때. 이 할아버지 할머니들의 눈에서 최고의 그 행복이 툭툭 떨어지시더라고요. 내 자녀들한테는 안 해주던 것도 누구한테는 해줘요? 네, 손주들한테는 다 해줘요. 왜요? 그렇게 사랑스러운가 봐요. 예, 뭐 저는 아직 할아버지가 되려면 좀 멀었는데. <laughs> 우리 아들이, 우리 아들은 자기 본인 말로는 자기는 장가 안 가겠다고 그러는데, 예, 뭐 좋아하는 여자 생기면 가겠죠. 예. 그래서 저도 빨리 우리 아들한테 결혼해서 손주 낳아달라고 얘기를 했는데, 예, 날지는 안 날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좀 그 기쁨은 누려보고 싶어요. 아, 진짜 어떤 마음일까? 아, 오직하면 우리 담임 목사님이 보통 이렇게 자녀들 자랑 잘 안 하는데 누구 자랑은 했어요? 아, 손주, 그냥 손녀 자랑 영상까지 막 해가지고 우리 담임 목사님이 얼마나 좋으면 그럴까? 아마 저도 나중에 혹시 그런 상황이 생기면 아, 그런 얘기죠. 저도 지금 설교 시간에 가끔 제 아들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나중에 제가 만약에 할아버지가 되면 누구 얘기를 많이 할까요? 그때는 이제 자녀들은 다 끝나. <laughs> 근데 오늘 하나님이 뭐예요? 장수의 축복을 주신다라고 이야기해요. 자식의 자식을 본다라는 건 뭐예요? 오래 살아야 가능한 얘기예요. 사실 요즘 시대는 의학이 발달했으니까 우리 손주를 보는 게 사실 너무나 당연하죠. 근데 여러분, 조선시대 평균 수명이 몇 살인지 아십니까? 예? 사십 세요, 사십. 사십 대면 보통 다 죽었답니다. 아우, 맨날 유기농만 먹었잖아요. 농약 안 뿌렸잖아요. <laughs> 더 오래 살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 아니요. 그때가 더, 어, 사람들이 질병이나 이런 데 취약했기 때문에 사십 대가 되면 거의 사람들이 죽다고, 죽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나라에서 여러분 환갑이라고 아시죠? 육십이 넘으면 환갑이잖아요. 그래서 그때 나, 잔치를 누가 어디서 해줬냐면 나라에서 해줬대요. 요즘이야 누가 환갑 잔치하면 큰일 납니다, 여러분. 욕먹습니다. 네. 팔, 팔순이나 좀 됐을 때 조금 잔치하면 그런가 보다 하지. 요즘 팔순도 잘 안 하시더라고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때만 해도 한참 오래전이니까 의학이 발달하지 않았으니 사람들이 오래 사는 것이 쉬운 나이도 아니에요. 아시는 것처럼 남자나 여자가 아이를 낳을 때, 나이, 낳을 때쯤 되면 뭐예요? 결혼을 시켰어요. 그래서 스무 살 좀 넘으면, 빠르면 벌써 그때 할아버지 할머니가 되기도 합니다. 왜? 자녀들 일찍 낳으면 그렇게 하고, 여성들은 아시는 것처럼 생리가 시작이 되면 어떻게 해요? 결혼을 시켰거든요. 그래서 보통 그때는 이십 대 막 열 몇 살만 되면, 열세 살 이상만 되면 여성들은 결혼을 하고, 그 얼마나 어, 빨리 결혼을 했겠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 사십 대, 오십 대 죽는 일은 다반사였다고 하죠. 근데 오늘 성경에도 뭐라고 표현합니까? 자식의 자식을 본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어요. 이 말은 뭐냐? 장수의 축복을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이 뭘 주시는 거예요? 우리에게 복을 주신다라는 것이죠. 오늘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오래 살고 싶으면 뭐 하셔야 된다? 하나님을 경외하십시오. 경외가 뭐예요? 하나님이 너무 사랑스러워서 정말 하나님을 제 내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정도로 그렇게 하나님을 너무 사랑하시면 됩니다. 그게 뭐예요? 경외예요. 그냥 단순히 무서움이 아니라 너무나 사랑스러워서 뭐 하는 거예요? 두렵고 떨림의 마음을 하나님을 섬기는 것. 이게 뭐냐? 경외라는 거예요. 오늘 시편 기자가 오늘 왜 우리는 성전에 올라가야 되느냐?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기 위해서 올라가야 돼요. 여러분, 교회 왜 와야 되느냐? 경외. 오늘 앞으로 우리가 이십구 편, 삼십 편까지도 계속 나올 건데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라는 주제가 계속 붙어 있어요. 왜 우리가 교회를 가야 되느냐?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기 위해서라는. 그 하나님을 경외하면 하늘님마다 하나님이 복을 주시고 가정에 복을 주시고 장수의 축복을 주시겠다고 오늘 하나님이 말씀을 통해서 또한 약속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을 경외하기에 오늘도 저녁 때 여러분 수련의 은혜를 많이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왜? 내가 사랑의 마음을 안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교회에 가서 예배드리면 어때요? 그 말씀이 꿀송이 꿀보다, 꿀송이보다 더 달고, 오늘 하나님의 그 말씀이 여러분 어떻게 해요? 더욱더 귀하게 여러분에게 다가갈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도 수련회를 통해서 은혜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왜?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주의 성전을 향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그래서 은혜 받는 하루, 주님의 축복이 가득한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